우리가 알고 있는 곰돌이 칼은 칼을 휘두를 때 곰돌이가 칼에서 벗어납니다. 하지만 이 완벽한 곰돌이 칼은 보십시오. 칼을 휘두를 때 곰돌이가 칼에서 벗어나지 않습니다. 뭐 가끔 곰돌이를 빨아먹는 이상한 짓을 하긴 하는데 이것 빼면 괜찮습니다. 예. 이렇게 못생긴 놈들을 죽이기에 매우 최적화되어 있는 완벽한 곰돌이 칼입니다. <laughs> 이상. Innocent. 아, 진짜 좀 그만 좀 걸려 좀. 왜 자꾸 하루 종일 뜨는 거냐. 오지마! 오지마! 무서워. 너 여기까지 오면은 쏴버릴 거야. 아, 나 총 없구나. 아이, 젠장. 이 게임을 어떻게 이겨야 되지? 아, 좀 저리 가. 엥? 야, 저거 뭐야? 아, 핵쟁이야 저거 설마? 아니 칼을 몇 개나 던진 거야 저거 지금. 어? 와, 완전 돌아버린 핵인데 저거? 내가 없애버려야겠구만. 저게 안 맞아? 아, 야, 그래도 얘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상한 사람인가? 아, 머더다. 핵쟁이 어딨쇼? 핵쟁이 어딨쇼? 핵쟁이다. 죽여버려 저거. 저거 뭐로 죽일까? 곰돌이 칼? 곰돌이 칼로 죽일까? 알아봅시다. 곰돌이 칼. 이거 봐라. 이거 칼이다, 칼. 야, 이거 칼이야. 어떻게 생각? <laughs> 잘가. 아유, 핵쟁이 뭐 죽는 거는 똑같구만. 뭐하니 너. 아니, 아, 이거 역시 곰돌이 칼에 약간 사기적인 능력이 있구만. 뭐 초자연적인 현상인가? 아, 이거 게임 어떻게 하지? 뭐야 너. 와우. 랄랄랄라. 저기로 갔다. 안녕. 잘가. 아이, 저 사람 렉 왜 이래? 이씨. 아, 얘네 좀 잘 숨는데. 아니었네. 어이, 죽어. 뭐야? 뭐야? 어? 이게 뭡니까? 아니, 어이가 없네. 뭐야 이게?
<laughs> 이게 murder지. 곰돌이 칼. 으아, 나머지 어딨어? 나머지 어딨어? 넌 이제 딱 죽은 목숨이다. 왜 안 죽어? 나머지는 어디 있는지 딱 봐도 알겠다 진짜. 어? 여기겠지? 아니래? 하하하하. 어, 뭐야, 더 있었어? 여긴가? 여기 아니면 뭐야? <laughs> 아니, 앉아있었어. <laughs> 아, 곰돌이 칼 캐리. 이게 바로, 아니, 야, 아니 그런 거 말하면 어떡해. 아, 장난하냐? 아, 진짜 왜 이렇게 매너가 없냐. 와, 뭐더라. 하하하. 이번엔 좀 다른 거 써봐야겠다. 권력 이거. 아니, 권력이란다. 파워. 스피릿. 아니, 스프린트구나. 오호, 너네 사진 찍다가 죽는다. 어? 너네 감히 사진을 찍어? 안 되겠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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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날라라라. 하하하하. 완벽한 곰돌이 칼. 이거는 매우 좋습니다. 이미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이기 때문에 저 녀석들을 죽일 겁니다. 잘가. 잘가. 어? 도망가? 아이, 젠장. 뭐야 이게. 아하하. 곰돌이 칼 나선다. 얘네 다 어딨어? 얘네 다 어딨냐? 안녕. 난 murder가 아니에요. 난 murder가 아니에요. 난 murder가 아니에요. 난 murder가 맞아요. 사실 murder가 맞아요. 곰돌이 칼이 사기인 이유. 그냥 사기. 잘가. 잘가. 아, 젠장. 뭐해? 이게 뭐지? 나머지 어딨어? 나머지 나와라! 여기 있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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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곰돌이 칼. 곰돌이 칼. 곰돌이 칼. <laughs> 너무, 너무 좋은데 이거? 어? 야, 완벽한 곰돌이 칼이다 보니까 너무 좋네요 이거.
Wow, murderer. 이번엔 Haste. 뭐야, 누가 닫았어? 고마운걸? 자, 그러면은, 아, 이게 아니지. 곰돌이 칼이다. 곰돌이 칼이다. 아이, 뭐야. 어허, 일로 오면 안 되지. 뭐야. 오, 뭐야 얘. 어디서 튀어나왔어? 죽어라. 죽어. 아이고, 잘못 던졌다. 아이, 뭐야 이거. 아, 얘네들 어디 있는 거야? 으아. 난 봤다 너를. 랄랄랄랄라. 으아! <laughs> 걸어였네? 나이스. 어이, 뭐 하는 거야? 참. 응. 너 그거 채팅 다 보인다. 어? 아이고. 총 먹었다. 아, 나 haste인데 어떡하냐 이걸. 어씨, 뭐냐 murder. 아니, 내가 murder구나. 아, 얘 어딨어? 슝. 잘가. 잘가! 아니, 이거 haste 왜 이렇게 느려? 나 이거 불만이 좀 있거든? <laughs> 아, haste 이렇게 느려? 아니, haste가 맞나?